간통사건과 우물 -서정주. 간통사건이 질마재 마을에 생기는 일은 물론 꿈에 떡 얻어먹기 같이 드물었지만 이것이 어쩌다가 주마담 터지듯이 터지는 날은 먼저 하늘은 아파야만 하였습니다. 한정없는 땡볕에 쏘이는 것처럼 하늘은 왜 한이 쏘여 몸서리가 나야만 했던 건 사실입니다. 누구네 마누라하고 누구네 남정네하고 붙었다네. 소문만 나는 날은 맨 먼저 동네 나팔이란 나팔은 있는 대로 나와서 뚜알랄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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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불어 자치고 꽹가리도 진도 소고도 북도 모조리 그대로 가만히 있지 못하고 둥기쳐 나와 법석을 떨고 남녀노소 심지어는 강아지 닭들까지 풍겨져 나와 외치고 달리고 하늘도 아플 밖에는 별 수가 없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아픈 하늘을 대들고 가축 오양간으로 가서 가축용의 여물을 날라 마을의 우물들에 모조리 뿌려 메꾸었습니다. 그리고는 이 한 해 동안 우물물의 그 어느 것도 길어 마시지 않고 산골에 들판에 따로 따로 생수 구멍을 찾아 갈증을 달래어 마실 물을 대어 갔습니다.